까지인데 내용을 줄여서 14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과의 만남, 대화 이런 내용입니다. 오늘 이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또 은혜 가운데에 하나님의 도움을 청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에만 기록된 내용인데요. 그리고 한 문장으로서 한 그 내용 중에서 아주 긴, 보기 드문 한 장, 거의 한 장에 가까운 내용, 이 긴 문장이 오늘 대화의 형식으로 또 만남의 이야기가 아주 정확하게 잘 묘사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용이 긴 만큼 우리에게 많은 것을 알려줍니다. 이 1장 1절에서 42절에 그리고 또 뭐 그 이후에도 이야기도 있는데요. 이 내용이 요한복음 4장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메시지들이 참 많아요. 뭐 여기에서 이걸 가지고 오늘 우리들도 뭐 지난번에 작년에 이 요한복음을 말씀, 이 본문을 나눴을 때에 대부분 뭐 그때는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두 분만 참여를 하셨더라고요. 근데 두 분만 참여했는데 특징적인 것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이 공통점을 발견을 묵상을 하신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런 것처럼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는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어다. 이렇게 거의 우리가 예배 형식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예배를 해야 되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무엇이냐, 예배 형식으로 생각하는 그런 내용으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하는 부분도 있고요. 또 어떤 분은 유대인과 사마리아 사람들과의 관계를 설명하는 분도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도 잠깐 나왔습니다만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과 상종하지 않아요. 이건 뭐 오랜 역사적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유대인은 사마리아인들이 자신의 거룩한 피를 이방인의 피와 섞어서 그들이 혼혈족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 그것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 뭐 느헤미야 시대에 성벽을 재건하려고 했을 때에 그들을 제외하고 또 동참하지 못하게 함으로 방해한 사마리아인들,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유들을 통해서 역사적으로 예수님 당시 때까지 한 꽤 오랜 기간 동안 서로 상종하지 않았어요. 뭐 그런 문제도 있고, 뭐 또 하나는 이 여인이 부도덕한 여인이냐 아니냐의 그런 논쟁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 사실은 본문을 내용을 잘 보면은 이 여인이 부도덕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근거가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만 해도 이혼할 수 있는 그 권리를 가진 것은 거의 남자에게 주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현재는 남편이 다섯이고 있었고 지금 현재 있는 남편도 남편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어떻게 보면 이 여인은 버림받은 사람, 부도덕의 그런 것보다는 이 여인은 참 그 당시에는 남편에 의지해서 살 수밖에 없는 여성들의 인권이 아주 대단히 그렇게 밑에 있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누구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이런 사람이 5번이나 이 버림을 받은 거예요. 이러기 때문에 이분이 꼭 그 부도덕하다라고 말할 수도 없는 그런 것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오늘 종합해 보면서 오늘은 두 가지로 집중해서 살펴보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예수님이 만난 사마리아 여인이 어떤 사람인가 하는 거예요. 도대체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만나기에 그러니까 일상적이지 않고 통상적이지 않은 이 과정으로 왜 가셨을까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유대인과 사마리아인들은요, 상종하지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상종하지 않기 때문에 이들이 살고 있는 땅을 거쳐가지도 않아요. 돌아가죠. 우리가 뭐 기분 나쁘면 옛날에도 동네 어른들 보면 사이가 별로 안 좋은 분들은 그냥 지나가도 되는데 그 길을 안 지나가요. 그 집 마당을 밟고 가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뺑 돌아서 가는 분도 있었는데 마치 그런 거예요. 이렇게 보면 오늘 왼쪽 오른쪽 그림을 보면 이렇게 잘 안 보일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유대에서, 유대라고 하는 그 예루살렘에서 다시 갈릴리로 가시는 과정에 사마리아라고 하는 땅이 있어요. 근데 이걸 좀 확대해서 보면은요. 그런데 보통은 뭐 이 첫 번째 화면에 파란색이 보통은 그렇게 가질 않아요. 빨간 쪽에 그 B라고 하는 그 길이 있는데 돌아서 가요. 요단강을 건너서 또 건너서 그렇게 해서 사마리아 땅을 밟고 싶지 않은 거예요. 이렇게 확대해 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1번의 길은 잘 가질 않아요. 왜냐하면 예루살렘에서 나사렛 혹은 갈릴리까지 가려면 이게 직선거리고 빠른 거리지만 사마리아 사람하고 교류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길을 버리고 어떤 길로 가냐면 돌아서 가는 것이 원래 통상적이고 일상적인 거예요. 2번 길로. 그런데 예수님은 2번 길을 놔두시고 1번, 전혀 유대인이라고 하면 상상할 수 없는 그 길을 지금 가시는 겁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까지 급작스럽게 또 통상적이지 않은 그 길을 그렇게 가셔야 했을까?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 여인을 꼭 만나야 할 이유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예수님은요, 제자들과 함께 유대에서 사마리아까지 이 거리도 마찬가지예요. 64km 혹은 뭐 70km라고도 하는데 보통 한 사람이 성인이 하루에 걸을 수 있는 거리가 30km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틀 동안에 걸어갈 거리를 그 다음에 뭐 비난을 앞세우고 다 이거를 감당하시기까지 하시면서 통상적이지 않은 길을 걸어가신 거예요. 의도적으로 거쳐 가신 것이죠. 왜 그랬을까? 이 여인이 도대체 어떤 분이기, 어떤 사람이기에. 근데 오늘도 우리 특별히 이 본문을 보면 이 여인의 이름이 없어요. 무명의 여인이에요. 근데 우리가 앞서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을 3장에서 살펴보았습니다만, 니고데모 같은 거는 유대인이고 지도자이고 산헤드린 공회원이 아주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영생에 대해서 궁금해서 밤에 찾아왔잖아요. 근데 그 사람과는 전혀 다른 종류의 대조적인 사람. 이 사람은요, 이름도 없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날마다 물을 길러 나와야 하는 그런 처지에 놓인 아주 갈급한 사람이에요. 또한 남편으로부터 철저하게 도움을 받지 못하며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다가 사마리아의 피를 가진, 그러니까 혼혈족의 피를 가진 유대인들이 증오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참 아주 대조적인 사람인데 이 사람이 누구이길래 왜 예수님께서 황급히 이 길을 통상적인 길이 아닌 이 긴급한 도로를 통해서 오셨을까? 사마리아 수가성에. 참 그 이유가 있는데요. 생각해보면 이 여인이야말로 요즘에 우리가 코로나19로 말미암아 뭐 긴급 생활 지원금도 받고 또는 뭐 이번 주부터 시작됐습니까? 뭐 그거 긴급 지원금도 받고 하잖아요. 위기에 빠진 거예요. 위기에 빠진 가정, 위기에 빠진 사람. 예수님이 그를 만나주지 않으면, 그 사람에게 가지 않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인생이에요. 그런데 이 인생을 예수님은 아신 것입니다. 그래서 4장 오늘 4절에 보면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 보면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4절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의 의도는요, 이 동사, 헬라어 동사가 있는데 미완료 동사예요. 이 동사의 뜻이 보면 뭐뭐 하여야겠다, 하겠다라고 하는 이 동사가 에데이라고 하는 동사인데요. 이 동사는 반드시 해야 한다고 하는 그런 의지가 담겨 있는 동사예요. 뭐 영어로 얘기하면 머스트, 반드시 뭐뭐 해야 한다고 하는, 안 하면은 큰일 나는 그런 의지를, 필요를, 의무를 또는 옳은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런 단어를 사용하시면서까지 예수님은 사마리아를 통과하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통과해서 어디를 가고 싶으냐? 바로 사마리아 땅에 있는 수가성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고 싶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여인은 어떤 사람이었길래 예수님이 그토록 만나셔야 하셨을까? 여인은 예수님이 꼭 만나야 하는 사람인데요. 그것은 예수님이 아니면 살 수 없는 애틋한 사람이에요. 아주 천한 사람이에요. 무능한 사람이에요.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사람입니다. 삶이 고단합니다. 참된 예배가 어떤 것인지도 모르고 그냥 사마리아의 그리심산이라고 하는 모세 시대로부터 그 사마리아 땅에서 계속 예배했던 그 장소에서 통상적으로 예배 참석했는지 제사를 했는지는 모르지만 그냥 알고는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런데다가 더군다나 모두 다 중동지방에 우리나라로 뭐 6시면은 그 6시간을 더 합치면은 12시거든요. 그 모두 다가 쉬어야 하는, 낮에는 너무 뜨거워서 활동을 중단합니다. 쉬는 시간인데 그 시간을 사람들이 안 다니니까 그 시간을 피해서까지 이 물을 기르러 왔다고 하는 것. 참 고단한 인생인 것이죠. 그 물이 꼭 필요한 거예요.
한마디로 이 여인은요, 엉망인 사람이에요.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던, 그러나 그 여섯 번째 남편조차도 큰 도움이 안 되는, 만족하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그래서 모두가 잠들어 있는 그런 쉬는 시간에 피해서 이 생수를 기르러 왔다고 하는 거죠. 근데 이 생수라고 하는 이 야곱의 우물인데요. 야곱의 우물은 그 당시에 깊이가 30m나 된대요. 뭐 깊으면 깊을수록, 그러니까 땅에서부터 깊으면 깊을수록 물이 또 시원하고 신선하겠죠. 이제 거기에 그런 물을 담아가기 위해서 온 거예요. 특별히 그 물이 뭐 맛있고 이런 거보다도 매일매일 필요로 하는 그 물을 기르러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험난한 삶을 살고 있는 육체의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 생수를 길러와야 하는 이 여인을 예수님은 누구에게도 정말 급박하고 또 긴급하게 도와주고 또 만나야 될 사람으로 생각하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또 간절하게 만나서 이 사람에게 생수를 소개하고 또 메시아라고 한 사실을 알려주고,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갈급한 심령으로 살지 말고 생수를 공급받아 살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선물을 이 여인에게 주고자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이 여인은요, 무명의 여인이지만 하루하루가 정말 곤고하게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을 절대로 필요로 하는 이 여성에게 오늘 예수님은 그 긴급하게 이 여인에게 찾아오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이 여인은요, 세상 것으로 살아갈 수 없어요. 그래서 꼭 그런 사람에게 예수님은 당신이 가진 모든 것들, 당신이 메시아이고 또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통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자신이 줄 수 있는 그 성령을 주심으로 그 성령으로 살아가게끔 이 여인에게 은혜를 베풀고자 만나러 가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여인에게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이 여인이 우리를 대표하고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우리 또한 이 여인도 곤고한 인생이에요. 우리 또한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고단한 인생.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영접함으로 이 인생이 완전히 변화됩니다. 그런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만나고 영접하고 큰 기쁨으로 변화된 인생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이 여인을 만나셔야 했는가?
오늘 뭐 방금 전에도 몇 가지 그 신뢰를 들었습니다만 상대적으로 이 여인은요, 니고데모와 비교해 볼 때 인생이 꼬인 사람이에요. 앞으로도 살 때에 희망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인생의 반전이라고 하는 것은 일어날 수 없는 가망 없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을 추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요, 그래서 하나님의 생수가 필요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성읍의 수가성, 사마리아 땅의 수가성 무명의 여인에게 오셨고요. 여인이 정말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게 생수인지 남편인지 종교인지 채워지지 않는 그것들을 예수님은 채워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렇게 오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은 생수라고 하는 하나님의 선물, 성령이라고 하는 것들을 가르쳐주고 실제로 주시게 오셨다고 하는 것인데요. 생수라고 하는 선물은요, 사도행전에 보면은 성령을 선물로 표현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오늘 내용을 카톡에도 올렸습니다만 오타가 좀 몇 개가 있더라고요. 이제 감안해서 연결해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이 생수라고 하는 선물을 사도행전에서는 성령으로 얘기하는데 또 선물로 얘기하는데, 하나님의 선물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혹은 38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을 때에 그들이 광야에서 가장 오래된 그런 문제에 봉착한 것이 무엇이냐면 먹는 거였잖아요. 식수. 그런데 그 식수를 하나님은 때때로 반석을 터뜨리거나 또는 뭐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거나 또한 엘림이라고 하는 오아시스를 만나게 하셔서 그 필요 적절하게 물을 공급해 주었던 것처럼 그들이 광야에서 생수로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 생수로 살아가게 하신 것처럼 오늘 예수님은요, 이 여인에게 광야에서 생수를 통하여 살아가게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성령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광야의 삶을 살아가도록 그것을 주고자 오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수라고 하는 것은요, 그런 면에서 이중적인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것이냐면 진짜 마실 물이에요. 야곱의 우물, 30m 깊이에서 퍼야 되는 그 우리가 마셔야 될 그 우물, 이 우물은 오늘날 우리가 살아갈 때 꼭 필요한 하나님께서 주셔야 하는 일용할 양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을 주시는 거예요. 또 하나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생명을 주시는 성령을 상징합니다. 오늘 본문 나와 있지 않지만 앞으로 보게 될 7장 38절에 보면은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우리가 찬송에도 했잖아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39절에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오늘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생수를 주시겠다고 하시는, 다시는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수를 주겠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것은 바로 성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성령은 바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공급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이제 예수님은 안 보이시고 하나님의 우편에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누가 대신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서 영원토록 함께 하시냐면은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 성령을 예수님을 통해서 주시는 거예요. 믿으면 받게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오늘 여인은 남편을 바꾸어도 또 매일 야곱의 우물을 길어다 마셔도 인생의 목마름은 해결되지 않은 것을 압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너에게 주는 물이 있다라고 했을 때 그 여인이 관심을 보인 거예요. 그러면 당신이 가진 물을 나에게도 주옵소서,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는 이가 누구인지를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라 10절에 말을 합니다. 오늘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생수를 공급해 주시면서 이제는 더 이상 목마른 인생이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생수의 강이 흐르는 인생으로 살 것을 오늘 이 여인에게 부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여인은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평생 동안 목마른 인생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세기의 여인이라고 알려진, 우리가 한 번쯤 들어본 마릴린 먼로라고 하는 이 미국의 배우이자 가수를 뭐 이렇게 하는, 이렇게 바람이 훅 불면 이렇게 누르는 백발의 그 금발의 여인이라고 부르잖아요. 그 여인 또는 왕세자의, 영국의 왕세자의 아내, 왕비가 될 그런 인생이었던 좋은 가문의 다이애나 비, 이 두 여인의 모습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여인들이야말로 정말 모든 남성을 사로잡는 그런 아름다움과 또 교양을 갖춘 그런 인물인데요. 그런데 그 시대의 목마름의 인생은요, 이 여인들에게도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유명하고 또 예쁘고 또 지성을 갖춘 사람들이 왜 그들의 개인적인 삶을 보면 불행했을까? 미모의 배우이자 가수인 미국의 마릴린 먼로 같은 경우는요, 원래는 16살 때에 항공정비사와 첫 번째 결혼을 합니다. 근데 이 결혼은 4년 만에 끝나게 됩니다. 그 후에도 두 번째 결혼을 하는데 전설적인 야구 선수와 결혼을 합니다. 근데 1년도 못 가서 274일 만에 파경을 맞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그 후에 극작가 아서 밀러와 세 번째 결혼을 하는데 그것도 오래가지 못했어요.
그 후에 케네디 대통령 형제들과 그 무슨 연인 관계다 또는 뭐 데이트하는 모습이 포착됐다, 숱한 그런 유명 인사들과 더불어서 스캔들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런데 이 수많은 남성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이 마릴린 먼로 같은 경우는요, 정말로 행복한 자신의 배우자를 만나지 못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이애나 비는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파파라치가 사진도 막 찍고 그랬잖아요. 왕세자와 세기의 결혼식, 그 왕세자와의 결혼식을 온 세계가 볼 수 있도록 생중계를 했잖아요. 남편 왕세자의 사랑, 그런데 이 여인이 아니라, 뭐 물론 사랑을 해서 결혼한 건 아닌 것, 두 가문 다 이게 그 유명한 가문이고 또 명맥이 있는 가문이기 때문에 결혼했는지 모르겠는데, 다이애나와 찰스 왕세자가 결혼을 하자마자 불화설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왕세자는 카밀라라고 하는 다른 여인에게 마음을 두고 있었어요. 이렇게 남편에 대한 그러한 불편한 감정이 있기 때문에 그로 말미암아 이혼을 합니다. 그래서 남편에 대한 복수로 이 다이애나 비는요, 바람을 피는 거예요. 바람을 피는지 아니면 그 사랑을 채우기 위해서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복수를 할 생각으로 승마 선생, 경호원들, 뭐 이딴 남성들, 뭐 이집트 출신 백만장자 도디 알 파예드, 파키스탄 출신의 하스나 칸, 이런 사람들과 계속해서 자신의 연인 관계를 자랑을 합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그녀도 참사랑을 이루지 못하고 죽게 되죠. 사고로. 자, 그렇습니다. 이 두 여인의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영적인 목마름, 자신의 육적인 갈급함을 채우지 못하는 그러한 비운의 사람이자 또 영적인 목마름, 갈급함이 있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마릴린 먼로 같은 경우에는요, 왜 이 사람이 영적인 갈급함이 있었냐고 하면은 평생에 출연하고 싶은 작품이 있는데 그게 죄와 벌이라고 하는, 오타가 났네요. 죄와 법이 아니라 도스토예프스키의 죄와 벌이라고 하는 그 영화에 출연하고 싶었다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이 기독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쓴 책이거든요. 자신의 죄 문제를 좀 해결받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나 아무도 얘기해 주지 않았어요. 다이애나 비는 어떤 사람입니까? 이 사람은 세상을 떠난 이후에 일주일 만에 공교롭게도 그 일주일 후에 돌아가셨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마더 테레사가 다이애나 비가 죽은 지 일주일 후에 죽었는데, 이 마더 테레사가 한 이야기가 있어요. 이 여인이 다이애나 비와 함께 봉사활동을 해서 매우 친하게 지내게 되었는데, 다이애나 비가 어느 날 마더 테레사에게 이렇게 질문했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신앙에 대한 질문을 던졌다고 하는데 그 질문의 내용을 보면 거의 영적인 목마름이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화려하고 또 아름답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 채울 수 없는 영적 갈급함이 이 두 여인, 아니 세 여인, 오늘 사마리아 여인, 그리고 마릴린 먼로나 또는 다이애나비, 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 마음에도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두 여인의 비극적인 죽음은 바로 거기서 끝이 아니라 영적인 목마름이 공통점으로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목마름을요, 누가 채워줄 수 있느냐? 돈 많은 남성이 아니라 또 자신의 그 이상의 다른 것들이 아니라 오늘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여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요, 야곱의 생수가 아니라 예수님이 공급해 주시는 생수, 바로 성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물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선물, 목마르지 않은 영원한 생명이신 생수이신 성령을 주시기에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예수님은 갈급하고 또 무지하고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이 절박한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에게 찾아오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오십니다. 그리고 한 영혼을 찾아내셔서 니고데모에게 그러하셨듯이 누구에게나 생명의 빛으로 오늘 그 빛을 비춰주십니다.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 완전히 변화된 인생을 삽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28절 30절에 읽지는 않습니다만 그 내용을 보면 그가 물을 길러 가지고 왔던 그 양동이를 내버려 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게 됩니다. 최초의 전도자, 최초의 설교자, 여성 설교자가 된 거예요. 여러분, 그가 만난 기쁨이 그렇게 컸기 때문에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기 때문에 동네로 들어갔고 양동이를 버려두었고 또 그 예수를 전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바울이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내가 예수님을 알고 보니 이 세상의 모든 학문과 자신의 육체적인 자랑이 배설물로 여겨졌더라라고 했던 이 바울의 생각을 알게 되게 합니다. 또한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이 공급해 주시는 성령의 능력을 경험한 이후에 그는 이 세상에 살아가는 것 가난에도 처할 줄 알고 빈부에도 또한 풍부에도 처할 줄 알아. 내가 이제는 자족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겠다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만난 이 여인처럼 세상 것으로 채우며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채움을 받고 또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인생을 기쁨 가운데에 증거하면서 주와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